돕는 자 아론.
음.
여보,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요?
야, 아니, 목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자고 문자가 왔는데?
그런데
아니, 나 같은 초신자가 목사님 위해서 무슨 기도를 할 수 있겠어? 도움이 되겠어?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그럼 이 얘기를 꼭 해줘야 되겠네.
아니, 무슨 얘기?
잘 들어봐요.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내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라고 망설이는 모세를 향해 하나님은 그의 형 아론을 돕는 자로 세워주셨어요. 아론은 모세보다 3살이 많고 말을 잘하여서 모세의 대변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는 큰 일을 이루게 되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후 아말렉 족속들과의 전쟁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 모세는 여호수아를 택하여 전쟁에 내보내고 자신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산 꼭대기로 올라가 지팡이를 잡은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기도하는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민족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아말렉이 이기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니 전쟁의 승리가 생존과도 직접적으로 연관된 상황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은 손을 계속 들고 기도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러나 모세 혼자서 계속 손을 들고 기도하기엔 힘든 일이었죠. 그러자 아론은 돌을 가져와 모세를 앉히고 훌과 함께 모세의 양쪽에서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붙잡아 주었어요. 해가 지나도록 모세의 기도하는 손을 도와 아론도 함께 기도하며 손을 붙잡고 있었고, 마침내 이스라엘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도 전쟁과 같은 문제들을 겪고 계실 거예요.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생활의 문제, 영적인 문제 등 이 모든 문제들을 내가 가진 능력이 많다고 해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마 없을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팡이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렇기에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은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아론은 그 후 대제사장이 되어 이스라엘 민족을 도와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주관하는 위대한 사람으로 세워져 그의 후손들까지도 존귀한 사람들이 되었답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의 동역자가 되어 함께 손을 들고 기도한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이 세워주신 교회 안에서 목사님을 위해, 성도들을 위해, 또 나의 문제를 놓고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기도를 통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신 것처럼 믿음의 삶 속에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우리 또한 승리하게 하실 하나님을 믿고 함께 기도합시다.
여보, 이제 알겠어. 나도 이제 아론처럼 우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 많이 할 거야. 그리고 말이야, 중보기도가 다른 사람을 기도하는 건 맞지?
그렇죠.
응, 아직 내 기도는 어린아이 기도나 마찬가지겠지만 목사님을 위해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함께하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 볼 거야, 내가 이제.
너무 좋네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당신 기도에 응답하시고 믿음도 더 자라게 하실 거예요.